안녕하세요. 사탕공자의 트럭 이야기 사탕공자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기아자동차의 이천이십이 년형으로 새롭게 바뀐 봉고 쓰리인데요. 저희 작업장의 봉고 전기차 바로 봉고 쓰리 이브이가 입고되었습니다. 이 차량의 가격은 사천삼백칠십만 원으로 기존의 그 사천이백칠십만 원보다 약 백만 원 정도 오른 가격으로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지자체별로 보조금을 받으면 물론 저렴하게 살 수 있지만 보조금도 소진이 되면 어, 지원을 받기 어려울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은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계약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일 년형에서 이천이십이 년형으로 변한 봉고3 이브이, 과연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전면부부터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봉고 쓰리 이브이는 두 가지 trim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이 차량은 가장 높은 지엘에스 trim인 점 먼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면부를 보시면 기존과 크게 달라진 모습 한 가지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바로 이번에 새로 바뀐 기아 로고가 이렇게 중앙에 박혀있는 모습 확인하시고 계십니다. 새롭게 바뀐 로고가 오히려 이브이랑 봤을 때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것 같은데요. 기존의 로고보다는 확실히 차량을 좀 더 산뜻하게 보여주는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많은 예비 차주들께서 공분을 샀던 바로 이 부분, front underview mirror가 이렇게 있었는데 이천이십이 년형으로 바뀌면서 봉고와 포토가 모두 사라진 모습 확인하시고 계신데요. 어, 별도로 구매를 해서 장착을 해야 되나 고민을 할 굉장히 유용한 아이템이었던 만큼 이번 변화가 다소 아쉬운 건 사실입니다. 다음 연식 변경 때 적용이 되기를 바라면서, 많은 차주분들께서 구멍을 뚫어서 하신다고 하는데 어, 저는 그 방법보다는 어, 애프터마켓에서 별도로 이제 제품이 출시가 되면 그런 것들을 좀 기다리셨다가 어, 장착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캡의 윗부분을 보면 평소 보기 힘들었던 구조물이 위치해 있는 모습 확인하시고 계신데요. 기존의 봉고 쓰리 카고 차량 디젤 엘피지와는 다르게 이브이 차량에는 shark fin 안테나가 천장에 달려있는 모습을 확인하고 계십니다. 왜 shark fin 안테나가 달려있냐? 바로 봉고 쓰리 이브이의 최초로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이 적용되었기 때문인데요. 내비게이션과 관련된 내용은 제가 내부에 들어가면 자세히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요.
위에 shark fin 안테나가 설치가 되면서 한 가지 애로사항이 생겼습니다. 일반적으로 짐을 많이 싣고 다니시는 분들은 그 캡 위에 갓바다이라고 하는 선반을 설치를 하시거나 혹은 리무진 캐리어, 뚜껑이 달려있는 캐리어 설치를 하시게 되는데, 어, 천장에 이렇게 shark fin 안테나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갓바다이나 혹은 리무진 캐리어 설치가 어렵다, 아예 안된다 라는 부분은 구매하실 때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측면을 보시면 기존과 달라진 모습을 찾기가 힘든데요. 아웃사이드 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터가 박혀있는 모습, 기존과 동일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측면에 데칼 스티커, 나 전기차야 라는 걸 보여주는 이런 데칼 스티커가 붙어있는 모습도 크게 달라진 게 없고요. 적재함의 하부에 위치하고 있는 배터리 protector와 기존의 그 콤보형 그 충전구 역시 달라지지 않은 모습 확인하시고 계십니다. 원래는 이 부분에 어, 공구함, 보조공구함이 위치를 하고 있었는데요. 다른 모델과 동일하게 보조공구함은 삭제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시고 계시고요. 적재함 뒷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새롭게 변한 기아 로고가 데칼 스티커처럼 붙어있는 모습을 확인하고 계신데요. 기존에 있는 로고보다는 훨씬 더 차량을 밝게 만들어주는 그런 느낌을 주는, 어, 그런 로고가 아닌가, 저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참고로 봉고 쓰리 이브이의 적재함 하부에는 스페어 타이어가 기존에도 달려있지 않기 때문에, 어, 이번 모델에 새롭게 사, 스페어 타이어가 삭제가 된 거 아니냐 라는 부분은, 어, 따로 생각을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동승좌석 방향 적재함 뒷부분에도 특별하게 변화된 모습을 확인하기는 어렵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이 년형 기아 봉고 쓰리 이브이 차량의 실내에 입장을 했습니다. 먼저 가볍게 변화가 된 모습을 소개를 해 드릴 건데요. 어, 하이패스가 적용되던 룸미러에는 이렇게 기아 커넥트와 에스오에스 버튼 두 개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 버튼 두 개가 추가가 된 이유는 바로 아래쪽에 멀티미디어 시스템이 새롭게 적용이 되었기 때문인데요. 기존의 팔 인치 형태의 내비게이션에서 십 점 이오 인치의 내비게이션이 적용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고 계십니다. 별도로 후진, 어, 후진을 넣지 않더라도 아래쪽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뒷부분에 있는 영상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기존보다는 훨씬 밝아진 모습의 영상을 확인하시고 계십니다. 마침 저희 작업장에 순정형 디젤 차량에, 어, 적용이 된, 어, 팔 인치 내비게이션이 있는데 그 영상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기존의 팔 인치 화면에 비해서 굉장히 선명해진 화면의 모습을 확인하고 계십니다. 어, 다음으로 좀 달라진 부분도 어, 내비게이션이 탑재가 된 맵, 지도도 달라졌는데요. 아래쪽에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지도 화면이 나타나게 되고, 어, 기존의 지니맵이 적용이 되었던 팔 인치 내비게이션에 비해서 좀 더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게끔 기아의 순정 내비 맵이 탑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시고 계십니다. 사용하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어, 돋보기 버튼을 누르면 원하시는 장소나 이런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요 옆에 보시면은 요 마이크 버튼이 있습니다. 요걸 누르면 음성으로도 인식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좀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라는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저는 제 차량 스타리아에 동일한 형태의 내비게이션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 별도로 휴대폰 앱을 사용하지 않고 여기 있는 내비게이션을 사용을 하더라도 어, 주변에 있는 뭐 통신이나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해서 빠른 길을 안내를 해주는 기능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순정 내비를 좀 많이 활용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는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바탕화면에 보시면은 이렇게 좀 다양한, 다양한 형태의 어, 버튼들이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 어, 요런 그 자세한 내용들은 매뉴얼을 활용해 주시면은, 어, 좀 더, 어, 재미있게 음, 내비게이션과 그리고 멀티미디어 기능들을 활용할 수 있다라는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다양한 버튼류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요 버튼은 후방 카메라를 확인할 수 있는 버튼입니다. 한번 누르면 후방 카메라를 확인할 수 있고, 한번 누르면 꺼지는 그런 버튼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래쪽에 씨디 플레이어 기능이 탑재가 된 엠피쓰리 오디오가 들어가 있었는데 삭제가 되고 이렇게 직관적으로 버튼으로 작동을 할 수 있는 버튼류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앞서 터치로 이동하는 것도 보여드렸는데 아래쪽에 있는 버튼을 활용하면 이렇게, 어, 라디오, 미디어 이런 것들을 활용할 수 있으니까 아래쪽에 있는 버튼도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봉고 쓰리 이브이 적재함 내부에는 어떤 작업이 진행되었는지 가볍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바닥에는 일 점 칠 티 두께의 아연도금판으로 차바닥 시공을 하고, 문짝 및 앞판에는 일 점 사 티 두께의 아연도금판으로 시공을 모두 마무리했습니다. 아연판을 고정할 때는 서스 삼공사 재질 스텐 리벳을 사용해서 고정 작업이 진행이 되니까 작업을 진행하시게 되면 어떤 자재를 사용을 하고 어떤 자재를 활용을 해서 작업이 진행되는지 꼭 확인하신 다음에 작업 의뢰를 맡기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도저도 아니다 라면은 저희 평촌 적재함에 작업 의뢰를 해주시면은 제대로 바르게 시공을 해서 차주분께 인도해 드릴 수 있도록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이 년형으로 변한 기아자동차 봉고3 이브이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제가 수시로 이천이십이 년형으로 새롭게 바뀐 봉고 포터의 영상을 주기적으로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경우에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하시면 최신 차량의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니까 꼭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지금 소개드린 차량 외에도 굉장히 다양한 차량의 작업이 진행되고 있으니까 작업에 대해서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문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사탕공자의 트럭 이야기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제가 근무하는 곳이 어디냐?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바로 제가 근무하는 곳은 경기도 군포시에 있는 평촌적재함이고요. 정확한 주소 약도는 제 오른쪽에 나와 있으니까 작업 의뢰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사탕공자의 트럭 이야기 사탕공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